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예, 드디어 본부 레벨 이십사 업을 하려고 합니다. 이십사 레벨 up 조건은 어, 여기 보시면은 영웅지구 레벨 이십삼하고 병영 레벨 이십삼, 그리고 최대 버-, 최대 번영도 사백육십오만 이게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자원이 필요한데요. 한번 눌러볼까요? 어, 자원이 엄청 많이 부족하네요. 그 다음 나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예, 나무도 턱없이 부족합니다. 금속, 그 다음에 연료. 아, 예, 지금 나무, 목재하고 식량이 많이 부족한데 배낭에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업을 하려다가 자원이 모자라서 급하게 여기 채집을 하고 있거든요. 여기 식량 두 개하고 나무 세 개하고 요거 채집 다 끝난 다음에 바로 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십사 업은 자원이 굉장히 모자라거든요. 특히 목재가 엄청 모자랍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목재 좀, 어, 잘 확보를 해두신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약탈 같은 거 당하실 수 있으니까, 어, 자원 상자로 보관하셨다가 업그레이드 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쟁 중이어갖고, 어, 자원이 굉장히 없는 상태여서 겨우 이렇게 자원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이십사 업 필요 조건 한번 볼까요? 영웅지구 이십삼 레벨, 병영 이십삼 레벨, 최대 번영도 사백육십오만, 그 다음에 자원이 필요하고요. 예, 요거 이제 최대로 그 건설 시간 단축해갖고 얼마 정도 되는지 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, 어, 재능, 지휘관 재능, 경제 몰빵했을 때 십 일 삼십칠 분 나옵니다. 여기서 일단 브이아이피 활성화하겠습니다. 브이아이피 사 단계 활성화. 그렇게 했을 때 업그레이드 시간 구 일 일곱 시간 오십오 분으로 줄었죠. 그 다음에 자원지 버프 받겠습니다. 근거지 버프, 참 제가 잘못 말했는데요. 근거지 버프 받겠습니다. 여기 건설 속도, 여기서 저번에는 두 시간짜리 썼는데 이번에 네 시간짜리 한번 써볼게요. 사용했습니다. 그랬을 경우에 업그레이드 시간 팔 일 열 시간 오십일 분으로 또 줄었죠? 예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계속 써왔던 재능 빠른 개발 사용하겠습니다. 오 분 안에 사용해야 되죠? 예, 이렇게 해서 빠른 개발까지 했더니 육 일 열여덟 시간으로 확 줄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이 업그레이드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
예, 업그레이드 눌렀, 눌렀습니다. 업그레이드 눌렀고요. 요거 동맹 버프도 한번 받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처음에 십 일 정도 됐던 건설 시간이 지금 육 일까지 줄었습니다. 처음에 이 건설 시간 십 일에서 시작했는데 육 일, 열일곱 시간까지 줄었습니다. 지금 브이아이피, 어, 일 일 무료 한번 받아볼까요? 어, 지금 건설 시간 보시면은, 정보 보시면은, 어, 여기 지금 근거지 버프 들어갔고요. 아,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. 여기 지금, 어, 지휘관 재능에 경제 일단 몰빵했고요. 브이아이피 사 활성화했고요. 그 다음에 근거지 버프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빠른 개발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십 일에서 육 일까지 준다는 거 사 일 정도 절약했거든요. 그러면 육 일 후에 본부 레벨 이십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